단체 사진 찍고 가? 알았어. 여러분 NG세대 사진 찍는 거 싫어해요. 그래도 우선 단체 사진 찍고 가자. 자, 모여 모여 모여서 사진 한 방 찍자고. 이런 거 한 번씩 해주는 거야. 그래, 잘 쓰고 눈치 보지 말고, 눈치 보지 말고 옆 사람 보지 말고 앞에만 보라고. 자, 김치. 아, 좋아, 잘 나왔다. 남는 건 사진밖에 없어. 우선은 이름이 헷갈립니다, 사실. 그래서 얘가 왼발인지 오른발인지 약간 체크해야 되거든요. 엠쇼 왼발, 엔소 오른발, 트리페르 왼발, 엠쇼, 엠쇼, 엠쇼 왼발 슛! 좋아! <laughs> 엠쇼! 쇼들이 왼발을 잘 쓰는군. 엔소 페르난데스가 지금 제일 못하고 있습니다. 중원을 못 먹는데? 어? 아, 왜 이렇게 좋아요? 엠쇼 스펠링이 CHO라고? 아, 진짜? 나이스! <laughs> 오, 나이스. 애니키, 나무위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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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 슛 꼬리. <laughs> 왼발잡이는 잘 골랐다, 둘 다. 와, 진짜 빠르다. 진짜 빨라. 와. 어? 와, 해트트릭 했어. 나무위키. 엠쇼 왼발 슛. 와. <laughs> 야, 등번, 등이 진짜 CHO네? 진짜 조규성 동생이에요. 와, 왜 조시야 너? 풍양조신가? 이 팀 최고 문제는 설날에 용돈 줘야 돼. 아, 세뱃돈. 세뱃돈 큰일 났다. 근데 이번 판은 잘 안 보이네. 약 수비가 쌤 상대팀. 비었다. 브레레톤 디아스, 브레레톤 디아스, 엠 쇼. 어? 뒤에서 밀었으니까 그렇게 슛하지. 쇼는 잘못 없어. 차별받네, 어리다고. 심판이 차별한다니까. 악시형 쇼맘이라고. 이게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팀이야. 오구오구 해줘야 돼, 이 팀. 브레레톤 헤딩 따. 헤야! 우와! <laughs> 카비. 큰일 났다. 우와! <laughs> 잼퐁! 어? 아, 잼퐁 뭐야? 헐. 잼퐁이야. 잼퐁 조금 다 위로 쳐내는데?
와, 잼퐁! 야, 공격수 공격 좀 하자. 그렇지. 가자. 엠쇼! 엠규성! 와! <laughs> 쇼규성! 와, 쇼규성이다, 진짜 이건. 와. 가자. 아이, 젊은이들 팀워크가 이렇게 말아먹었구나. 패스가 약간 엔조. 엔조! 진짜 개 못한다, 엔조야. 이유는 모르겠는데 추가 시간에 세다고 들었습니다. 오! 어이, 저거! <laughs> 이거 틱톡에 올리려고 새끼, 틱톡에 올리려고 정갈시간 한 거 봐. 지고 있는데. 너희는 나의 아이돌이란다, 얘들아. 너희가 나의 뉴진스야, 얘들아. 자, 역습. 야, 패스가 이게 뭐냐? 야, 진짜 엔조야! 와, 패스가 진짜. 그래, 산전수전 아직 덜 겪어봐서 그래, 애들. 엔조 봐봐. 시작부터 월드컵 우승해버리니까 산전수전을 몰라요. 봐, 메시는 몇 년을 기다려서 월드컵 우승한 건데 이 팀에 그게 없어. 열정이 없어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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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엔소 병신. <laughs> 경기할 때 에어팟 끼게 해주라고? <laughs> 알았어. 자, 우리 경기할 때 에어팟. 그리고 서로를 부를 때 뭐뭐 씨로 부르기로 합시다. 서로를 부를 때 엔소 씨, 알죠? 라퐁 씨, 라퐁님 이렇게 부르시고요. 문의는 DM으로. 서로 불편하다, 어떻게 올렸으면 좋겠다, 어떻게 침투했으면 좋겠어, 다 DM으로 하시고. 그렇지. 세부 전술 내가 경기 전에 DM으로 보낼게, 다들. 인스타에 올릴게, 세부 전술. 다 그거 보세요. 22 MG팀입니다 지금. 나이스. 엔조 갑자기 잘한다. 브레레톤! 와, 나이스! 야, 브레레톤이 진짜 좋다. 비었다. 브레레톤 오른발 슛! 진짜 좋다. 얘는 진짜. <laughs> 이 선수들 하프타임에 인스타 라이브 합니다. 방금 어땠어요? 드리블 봤어요? 하고 후반전엔 더 멋있는 거 보여줄게요 하고.
오케이, 잘했어. 받아. 에키티케. 아, 첫 골. 이게 팀이 달라지는구만. 슛. 아, 너무 좋아. <laughs> 에키티케. 야, 갑자기 에키티케 잘하네. 오케이. 이렇게 말이 되나? 말이 안 되죠? <laughs> 선수는 프리킥 넣는 기계가 아니에요. <laughs> 이적 문의는 DM으로 해주세요. 알렉스 퍼거슨 감독? 퍼거슨 감독도 저한테 DM으로 문의하세요. 가자. 우가르테가 누구지? 나이지리아 사람 선수 이름까지. 와, 나이스! 슛. 그렇지. 이러면 팀캠이 이제 3 이제 다 오르겠다. 비었다. 나, 야, 틱톡에 올려! 틱톡에 올려! 틱톡에 올려! 올려, 올려, 올려! <laughs> 틱톡에 올려! 와, 오졌다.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, lovely.